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영어 회화 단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ide Lucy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suffix, 접미사를 배워볼 거고요. 접미사는 꼬리 미자로 단어 뒤에 위치하는 추가적인 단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ize입니다. 자, 요 단어가요, 붙으면 바로 동사로 변형이 되고요. 어떤 뜻을 더 지니게, 추가적으로 지니게 하냐면요. 무엇 무엇으로 되게 만들다 혹은 무엇 무엇과 같아지게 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만 하면 아직도 이해 안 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단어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hypnotize라는 뜻인데요. 먼저 앞에 나오는 hypnotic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최면술에 예를 들어서 뭐 빠졌다, 뭐 취했다. 그랬을 때 정신이 혼미할 때 쓰는 그런 표현이죠. hypnotic에 ize를 붙이면 그렇죠. 무엇무엇과 같아지게 하다, 무엇무엇이 되게 하다. 최면술을 걸다가 되겠죠. 자, 왜 갑자기 최면술이다, 뭐 최면술이 되다라는 게 아니라 걸다가 되나요? 당연히 우리는 조금 더 유두리 있게 잘 이해하셔서 걸다라는 표현으로 확장이 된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최면술을 걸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매혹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내가 너무 홀려버린 거죠. 홀렸다라는 뜻이죠. 홀림. 그래서 뭐 attracted 했다고 볼 수도 있지만 fascinated이라는 표현도 있겠죠. 이런 표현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당연히 여기에만 해당되는 상황이죠. 여기만 해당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단어 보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Author, 작가? 그렇죠. 기초자라는 뜻도 있지만 작가에 ize가 붙으면 무슨 뜻일까요? 작가. 기초자라는 건 먼저 만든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Founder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author에 ize를 붙이면 authorize, 권한을 부여하다가 되죠. 자, 이런 뜻이 있어요. Entitle. 자, 권한을 주었을 때, 내가 권력이 힘이 있을 때 우리는 authorized, empowered도 있죠. 힘이 주어졌을 때 entitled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옛날에 접두사 할 때 배웠던 단어들도 같이 외우시면 정말 정말 좋겠네요. 바로 세 번째 단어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는 crystal, 그 크리스탈 연예인 아이돌, 여자 아이돌? 그쵸. 그 사람도 아마 이런 단어를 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크리스탈 자체는 뭐 결정체, 크리스탈, 맞아요. 그 우리 뭐 비싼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도 이 크리스탈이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 ize가 붙으면 뭐야? 결정체가 되다? 어? 크리스탈이 되다? 물론 그것도 쓸 수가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고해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결정체가 되면서 딱 단단해지고 뭔가 확실하게 되죠. 그래서 확고해지다라는 뜻을 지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탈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아, 이게 붙으면 이런 뜻도 되는구나라는 걸 분명히 알고 계셔야 단어를 하나 배웠을 때 10개까지 확장시킬 수 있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보시겠습니다. Mobile, 이거는 옛날에 무슨, 아, 옛날이 아니죠. 지금도 회사 이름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맞죠? Mobilize입니다. 자, 일단 mobile에서 온 건데요. 모바일 하니까 이제 어디서 들어보는지 아시겠죠? Mobile phone이란 뭐죠? 핸드폰이잖아요. 자, 핸드폰이 왜 핸드폰으로 우리나라는 왜 핸드폰이라고 했을까요? 자, hand 플러스 phone 왜 했을까요? 손에 쥐는 전화기 있기 때문에 핸드폰이죠. 이건 영어는 아닙니다. 그렇죠? 영어는 아니에요. 하지만 영어로는 mobile phone이라고 하죠. 이것도 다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성에 이동이 가능한 되는, 그쵸? 이동성에 움직일 수 있는 기동성에 이런 뜻이죠. 기도 되겠죠. 자, 좋아요. mobile에다가 ize 무엇 무엇으로 되게 하다, 뭐 갖게 하다. mobilize면은 동원되다, 모이게 되다. 이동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쫙 모아오세요. 같아지게 했어요. 그래서 동원되다라는 뜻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단어 볼게요. 자, subsidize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subsidy가 뭘까요? 바로 보조금을 받다 이런 뜻이 됩니다. 보조금인데요. 바로 보조금을 주다가 되는데, 자, 여기서 보조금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세를 들어 살아요. 그러면 나는 subsidized 라고 하는 거죠. 저는 세를 들어 살고 있습니다. Subsidized. 보조금을 받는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보증금이 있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subsidize는 세를 들어 살 때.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진짜 보조금 받을 때는 우리 funding 한다 그러죠. fund를 받았다, fund 했다 라고 하는 것도 똑같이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단어 볼게요. 자, vocal. 아, 노래 부르는 사람 보컬, 그쵸, 맞아요. 그것도 있지만 왜 보컬을 vocal로 부르게 됐을까요? 우리 밴드의 보컬은 노래 부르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뭐 하죠? 목소리를 내죠. 그래서 목소리를 내는데 목소리를 내니까 말로 표현하다, express하다.
그렇죠? 여기는 말, 목소리 이런 걸 그걸로 되게 하다 하다 보니까 표현하다가 완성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말로 표현하다가 중요하고요. express 하다는 건 사실은 말로는 아니에요. 그쵸? express는 말로도 할 수 있지만 뭐 표정이라든지 뭐 손짓 발짓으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과 정확하게 같진 않아요. 하지만 vocalize는 말로 하는 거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 minim에다가 ize가 어떻게 minimize가 되겠죠. 자, minimize, mini만 보시다시죠. mini 뭐죠? 작다. 그렇죠. 최소의. 자, 그럼 여기 반대말 바로 쉽게 떨어지죠. maximum. 자, maximum이 있어요. 최대 반대잖아요. 반대. 최대. 그럼 당연히 minimize 알았으면 maximize도 같이 알고 가셔야죠. 그쵸? 그래서 minimum, maximum, maximize. 그대로 여기 mize 쓰시면 되겠네요. maximum이 아니라 maximize. 요거 빼시고 ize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화, 최소, 최소화하다, 최대화하다 둘 다 같이 외우시면 좋겠네요. 다음 단어 볼게요. 자, sterilize입니다. sterilize라고 하는데요. 자, 요즘 손을 살균하는 게 그렇게 중요해졌죠. 그쵸? 왜냐면 우리 좀 되게 안타깝지만 무서운 그런 전염병도 있었고, 그쵸? 그래서 손 씻는 이런 살균 소독이 중요해졌는데요. sterilized 됐다고 하면은 살균된, 소독된 이라는 형용사도 많이 쓰고요. sterile 자체도 살균하다, 소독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살균, 소독하다, sterile 바로 그걸 했다 해서 뭐뭐 되게 하다 해서 살균 소독이죠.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그리고 바로 sterilize 균이 있던 걸 없앴다는 거죠. 그래서 sterilized lotion 하면은 소독된 로션, 소독을 시키는 로션인 거예요. 그걸 바르면 소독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외우시기 쉽겠죠? 바로 다음 단어 볼게요. 자, 벌써 아홉 번째입니다. central 하면은 아, 중심가 떠오르시죠? 중심가에 모이다, 되게 하다, 거기에 특징 짓게 하는 거죠. central는 중심에, 중심에 가게 하다 보니까 중심에 모으는 거죠. 자꾸 한 점으로 모아요. ize가. 이 친구가 모으게도 해주는 거죠. 그래서 centralize, 모으다. 모으면 뭐요? 당연히 집중이 되겠죠. 그래서 concentrate.
좋아요. 집중하다 이런 뜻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concentrate 하면 아, 집중하다, 중심으로 모이다. 이런 기분으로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단어는요, 조금 친숙하죠? harmonize입니다. 자, harmony 뭐예요? 조화로운, 조화, 뭐, 잘 어울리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다 하니까 조화롭게 하다, 조화를 이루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어울리면 뭐예요? 우리가 balance도 이룰 수 있고요. 그쵸? balance. Balance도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쵸? 평화도 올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조금 멀리 간 얘기고요. harmonize라는 건 조화를 이루다, 하나로 잘 흘러가듯이 흘러가다라는 뜻을 쓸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친숙한 단어와 조금 어색한 단어, 많이 못 본 친구들까지 같이 배워봤으니까 한 자리 정리한 시간 가져봐야겠죠? 자, 1번 볼게요. 1번 author 너무 친숙하죠? 자, 이 책의 작가는 누구야? Who is the author? Who is the author? 이렇게 물어봅니다. 작가. 근데 작가가 뭘 가지고 있죠? 이 모든 걸 권한을 가지고 있죠. 이 책에 대한. 그쵸? 그래서 authorized 권한을 부여받은 거죠. 권한이 있는. sterile는 바로 여기 있죠. 살균한, 소독한, sterilize가 되면 살균하다, 소독하다 완성되었죠. minimum, maximum, 최소의 최대에서 그럼 여기 ize 붙어서 동사 만들면 최소화하다, 최대화하다, minimize가 완성됐고요. mobile 바로 전화기도 있다고 했었죠. 이동식의 전화기, 휴대전화에서 mobilize. 자, 너무 잘 이동하니까 동원이 됐죠. 한 곳으로 모였어요. 동원되다, mobilize. Harmony는 조화로운, 잘 어울리는 에서 harmonize, 조화롭게 하다, 조화를 이루다 라는 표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세트 보실게요. 자, central, 가운데 중심에, 자, 중심에 가장 중요한인데요. centralize, 가장 중요한 것들이 모여서 중심에 모였어요. concentrate가 같은 뜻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vocal 목소리죠. 제가 목소리에 발성해를 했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모여서 vocalize가 됐죠. 좋아요. vocalize. 그래서 말로 표현하다. subsidize는 바로 보조금. 보조금을 받는 건 subsidize가 됐었죠. Ize가 붙으면 받는 게 됩니다. hypnotic, 최면술에.
혹은 수면제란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hypnotize 되면은 최면술에 걸린 거죠. 매혹이 된 거죠. 크리스탈은 그 유명한 그분이 아니라 결정체 크리스탈 그대로죠. 맞죠? 그런데 crystallize 하면은 결정체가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아, 확고해지다 이렇게 외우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10개 단어 OX 퀴즈로 잘 정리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다 맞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author의 ize, authorize, 권한을 부여하다. 3, 2, 1. 네, 맞습니다. 자, authorize면 entitle, empower 같은 단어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권한을 부여하다, 권한을 받다, 쥐어지다 이런 뜻으로 쓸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harmonize입니다. harmony의 ize. 자, 조화를 이루다. 3, 2, 1. 네, 맞죠, 여러분? harmony는 조화, 조화로운의 ize, 조화를 이루게 만드는 그런 동사 역할 ize가 있습니다. 세 번째 sterilize입니다. 씻다. 3, 2, 1. 네, 틀렸죠. 씻는 그 행위 자체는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죠? 살균하다, 소독하다. 소독하다가 무조건 씻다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소독해서 씻다면 모르겠는데 씻다라는 뜻은 없어요, 사실은. 그쵸? 살균은 씻는 것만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요. 꼭 기억하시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Centralize, centralize죠. 중심에 모으다. 3, 2, 1. 네, 맞습니다. Central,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세요, 모이세요 하면 centralize, 모으다. 아, 동원되다랑 좀 달랐어요. 그쵸? 자, 마지막 minimize. 아, 너무 쉽죠? 그쵸? maximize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작은 3, 2, 1. 틀렸죠, 여러분. 작은이 아니라 최소화하다, 줄이다. 최소화하다. 우리 오늘 동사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쵸? 근데 이거 동사 아니잖아요. 그쵸? 동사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5가지 OX 퀴즈까지 풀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다 맞으셨나요? 혹시 많이 틀리셨다면 다시 한번 공부해 주시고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suffix 접미사로 뒤에 오는 ize를 배워봤는데요. 이 ize가 붙음으로써 다 동사가 완성됐고요. 앞에 나오는 것으로 뜻을 뭐뭐가 갖게 되게 하다, 뭐뭇으로 되게 하다 이런 뜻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떤 단어에 ize가 붙더라도 뜻을 유추하실 수 있겠죠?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복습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Goodbye!